맞아요, 맞아요.
예. 예, 다음은 우리 윤미향과 소송을 해서 이긴 사람이 있습니다.
어, 알았어, 알았어.
올인코리아 조영환 대표님.
아, 저는 토착 빨갱이들이 되게 소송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많이 이깁니다, 여러분.
잘한다!
얼마 전에 윤미향이를 보고 무슨 아무 죄가 없는 것처럼 녹음을 해가지고 정신대 아니지 위안부 할머니들한테 절대로 밥 사주면 안 된다는 사람 누구였죠?
윤미야!
최민희, 최민희.
아, 재민이.
그거 내 육 년, 칠 년 소송 끌어가 내가 한 일, 이주일 전에 이겼습니다, 여러분.
우와, 잘한다!
윤미향 적어도 종북 재판에가 내가 이겼습니다, 여러분.
우와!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일일 저 집단이 사십사억 불법 모금했다고 정영모 대표하고 정의로운 시민연대 고발하는데 검찰 서울 서부지검 수사를 안 해요.
예. 도둑놈들!
윤미향의 범죄는 검찰의 범죄입니다, 여러분.
맞아요!
윤미향의 범죄는 촛불 빨갱이들의 범죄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윤미향의 범죄는 문재인의 범죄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윤미향의 범죄는 박원순이 범죄예요, 여러분.
맞아요!
이놈들이 감시감독 안 하고 같이 해먹은 거예요.
맞아요!
경찰의 범죄예요.
맞아요!
민주파리 사기꾼들 범죄예요.
맞아요!
저 시원하게 싸바르는 아까 안정만 대표가 쟤들을 보고 친일파라 하는데 맞습니다.
도둑놈! 맞아요!
쟤들이 토착 왜구입니다, 여러분.
도착해고!
내가 항상 주장한 게 있습니다.
도착해고!
토착 빨갱이들이 토착 왜구다. 내가 연설을 많이 한 사람인데 이제 보니까 저 패거리가 정명을 시켜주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빨갱이 뭡니까? 사기치가지고 불쌍한 사람 등치 먹는 게 그게 빨갱이에요. 뭐 딴 데가 찾으면 되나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아니, 윤미향 김삼석이가 내보고 소송했어.
예!
내가 이겼어.
잘했다!
왜 소송했는가? 종북이라고 했다고 소송했는데 여러분, 친일파, 북한 좋아하는 친일파 아니에요?
예, 도둑놈! 맞아요!
세월이 흐르면 다 증명된 거예요.
맞아요!
촛불 들고 사기 탄핵하고 촛불 반란한 그것들이 여러분 토착 빨갱이들이에요.
맞습니다!
그것들이 토착 왜구예요.
맞아요!
저 연합, 연합뉴스에 다 있지. 언론이 제대로 되면은 위안부 팔아. 정신대하고 위안부를 섞어찌기로 섞어가지고 위안부만 보상받고 정신대는 빼고 그것만 보상받으면은 위안부 할매들한테 십억, 십억 원씩이라도 금방 줄 수 있잖아요. 안 그래요?
맞아요!
이거 근로정신대하고 둘둘둘 섞어찌기 해가지고 일본이 봤을 때는 헷갈리게 만들어가지고 돈 못 주게 해결 안 되게 해가지고 사기쳐먹은 게 그게 바로 윤미향 일당입니다, 여러분.
도둑년들. 그래, 그래, 합의 안 보잖아. 맞아요! 맞아요!
위안부 문제 해결되면 큰일 나요.
맞아요!
천영우 전 외교안보수석 그랬잖아요.
개 같은 것.
그거 위안부 문제가 해결될 것 같으니까 윤미향이가 얼굴이 사색이 되더라고. 안 그래요?
맞아요!
바로 이게요.
도둑년!
안정권 대표 말하는 말이 딱 떨어지는 말이에요.
맞아요!
토착 빨갱이들이 토착 왜구인 거예요.
맞아요!
주둥아리는 반일하지만은 속으로는 반일파라 친일파, 일본 과자 처먹고 일본 화장품 팔아대면서 일본 놈 앞잡이 한 게 그게 윤미향이에요.
예, 도둑년아!
기레기 새끼들 똑바로 쓰라고.
맞아요!
이용수 할매만 똑바로 써라. 기, 기사 똑바로 쓰라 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기레기 새끼들 더 나쁜 놈들이야. 기자 새끼들.
맞아요!
아가리에 밥이 넘어가 이 기자 새끼들아.
예, 도둑놈아, 기자들아!
요 얼마나 윤미향이 좋아하는지 알아요?
예, 도둑년!
딱 대구에 있는 빨갱이들하고 말이야. 내가 빨갱이라고 해서 전문 사기꾼을 말하는 거예요.
맞아요!
요 대구에 있는 무슨 채, 최봉태인가 누군가 그게 같이 와가지고 딱 대구 와가지고 기자 데리고 와가지고 이용수 할매 한번 안아달라 그래가 싹 안아주니까 용서받았다고 언론 플레이하는 거, 요거 빨갱이들 하는 짓입니다, 여러분.
예, 도둑년! 맞아요!
모든 게 거짓입니다.
도둑년!
지금 이 정권, 문재인 빨갱이 정권이 왜 윤미향이 쓰러지면은 자기들이 쓰러진다고 저 해골바가지 이해찬이가 왜 저지를 하는지 알아요?
맞아요!
같은 사기꾼 놈들이니까.
맞습니다!
이놈들이 민주화 팔고 평화 팔고 촛불 파란 반란자들이요, 민중과 국민 노동자를 팔아 사기치는 같은 빨갱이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제 윤미향 사건 때문에 위안부 팔이 끝나고 요즘 보니까 세월호 팔이, 요번에 보니까 안정권 대표 삼떡 사건, 뭐 삼성 사건, 어, 어, 삼집바꾸리 사건 뭐 이거 하더라고. 그거 세월호 무너지지요. 이제 멀지 않았어요.
쓰리썸, 쓰리썸!
폭동을 민주화라 해가지고 폭동을 팔아, 폭동을 대한민국 건국보다 더 위대하게 만든 오일팔 카르텔, 그거 무너질 겁니다, 여러분.
맞아요!
사기 탄핵에서 정권을 찬탈해가지고 죄 없는 대통령에게 뇌물죄 사기꾼으로 뒤집어 세운 이 문재인 일당, 경찰이 무너뜨리는 게 아니고 검찰이 무너뜨리는 게 아니고 언론이 무너뜨리는 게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직접 민주주의로 저놈을 광화문으로 끌어낼 겁니다, 여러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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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같은 것들. 예. 맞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우판에 있는 짝퉁 우파들도 찍어내야 되는 거 안 그래요?
맞아요!
태극기 파리들도 끌어내야 돼, 안 그래요?
맞아요!
이제 우리 국민들이 직접 안정환이처럼 좀, 어, 좀, 어, 이거 기질도 있고 말이야, 안 그래, 그죠?
네!
좀, 어, 우기기도 하고 말이야.
맞아요!
저 빨갱이들의 사기, 억지, 깽판, 반란, 반역을 일어내려면은 우리도 주먹을 쥐고 촛불 폭동하던 그 기운으로 쓸어내야 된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이제 뭐 폭동 잘하면 국가유공자 돼, 안 그래요?
맞아요!
우리가 이제 우리의 때가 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미래통합당 그거 더불어노동당 이중대예요.
맞아요! 맞아, 맞아!
주호영이 그 대구에 있는 그런 사기 탄핵한 인간 말종입니다, 여러분.
맞아요!
무슨 김종인이 같은 거 데려와가지고 또 윤미향 사건 말하지 말라고 그러겠지, 안 그래요?
예, 미친놈!
광화문 삼성 사건 말, 마, 삼성 사건, 삼성 사건.
스리스!
단어 많이 만드네, 이제. 잘 알아먹으세요.
아, 알았어!
이런 빨갱이 세상에는 비밀을 말 잘해야 되지. 그대로 말하면은 맨날 소송이야. 삼성 사건, 삼찍박구리 사건.
삼성!
여러분, 빨갱이들이 사기치도 왜 빨갱이를 사기치는가? 대가리 나빠서 그런 거예요.
맞아요!
대가리 나쁜데 사기 대가리 잘 굴러가가지고 대한민국 먹고 경찰도 먹고 검찰도 먹고 언론도 먹고 은행도 먹고 다 먹었습니다. 못 먹습니다.
맞아요!
못 먹습니다. 우리 태극기 애국자들 주먹 불끈 쥐고 육이오 때 피, 피땀 흘려 총칼로 싸워 이겼는데 태극기 들고 앞으로 여러분, 이 위안부 팔아가지고 자기 배를 불리는 이 토착 왜구들, 토착 빨갱이들, 이 사기 전문가들 여러분, 아이고 요번에 국회의원 안 됐으면 어떻게 몰아냈을까?
나갑시다!
삼 일 지나가 국회의원 대보라시지요.
네.
그러면 더 많이 쫓겨나지. 이놈들 이십일 대 국회의가 여러분 반란 국회입니다. 반란 국회.
맞아요! 반란이다!
태극기 기풍으로 맞아 죽을 놈들만 모였다니까요.
맞아요! 반란이다!
잘 모였다 이놈 새끼들.
맞아!
부정내가 잘 모였다 이놈 새끼들.
맞아!
이놈들 쓸어내고 여러분, 여러분들아 우리처럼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진실을 사랑하고 진짜 위안부 할매들을 보상 주고 따뜻하게 남은 나눔의 집 지어가지고 지 아버지 보내 그러지 말고
맞아요!
그 할머니들을 따뜻하게 하고 일본에도 보상을 많이 받아가지고 따뜻하게 주고 저 위안부 파리들 여러분 북으로 보냅시다. 북으로.
북으로 가라! 북으로 가라!
북송선 만듭시다. 북송선.
북으로
이런 시대착오적인 이런 시대착오적인 위안부 팔고 노동자 팔고 인민 파는 빨갱이 새끼다. 여러분 쓸어냅시다.
쓸어내자!
그 첫 번째 길이 문재인 정권 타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받아자!
저 문재인 저 빨갱이 두목부터 쓸어내야 됩니다. 여러분.
맞아요!
저 박원순이 빨갱이 두목부터 쓸어내야 됩니다.
맞아요!
여러분, 이해찬이 걸어다니는 시체 쓸어냅시다. 여러분.
쓸어내자!
정정 처리합시다. 여러분.
네!
대한민국의 주인은 우리입니다.
맞아요!
진실에 투철하고 속이지 않고 아싸라고 내지르고 여러분, 우리가 나라를 지켜야 이 기레기 새끼들이 사기치는 사기 쓰레기가 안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들을 불쌍하게 여겨서 우리나라 경찰이 주사파 정권의 개가 되는 거 여러분, 이거 우리 해방시켜 줍시다. 여러분.
맞습니다!
검찰이 주사파 정권의 개가 되는 거 해방시켜 줍시다. 여러분.
해방하자!
김상진동 정신 차리고 열심히 합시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아니야.
수고하다! 올인코리아 잘한다!
예, 예, 우리 저 안정근, 예, 안정근 대표에 의해서 우리 조영환 대표도 시월.
아이고, 잘했다!